자색 디자인 가구 소개해 본다. 근래에 두드러지는 경향으로 가구에 색상을 입히는 경우 하 많아지는 추세다. 이른바 디자인 가구 패턴으로 한동안 거실장 위주 소개되어 오다 침실, 주방, 안방에까지 다양한 색상 가구가 두드러지는 패턴이 유행이다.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하듯 각 회사들마다 다 나름 영업적인 측면으로 아니면 소비자 패턴을 고려한 상황으로 선택하는 경우 잦아졌다. 앞으로 좀 더 두고 지켜봐야겠다. 나날 가구의 패션이 곁들여지는 듯한 추세에 눈이 호강스럽다. 특히나 퍼플이 갖는 상큼함에 한편의 심쿵함이 여실하다. 님들 시선에 가슴 깊은 그 어떤 감성 마냥 궁금하다. 가로 팔백오십 밀리미터, 천백오십 밀리미터 사이즈별 다양성도 갖췄다. 하여 퍼플 다용도 수납장이란 이름으로 글을 불러내 님들에게 소개해보는 바이다. 많이들 보시라. 비교에 의한 안목, 배불이 행복한나무 절대시 믿는 바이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설정 부탁합니다. 배불이 행복한 나무에게는 큰 힘의 바탕이 됩니다. 배불이 행복한 나무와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그 어느 곳에 놓아 인테리어 하기에 여러분의 자연주의 감성 표현 안성맞춤일 듯 합니다. 안방 침대 옆에, 거실 한편의 소파 옆에 인테리어를 함으로써 공부방 한편의 편안함과 안락함에 여러분의 감성 충분하게 받아 앉지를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부분함으로 다가올 듯 합니다.